안녕하세요. 실시간 분양정보 하우스메이트입니다. 오늘은 청계천만큼이나 굉장히 좋은 심곡천이라고 해서 이 앞에 촬영을 하러 나와 있는데요. 정면에는 리첸시아가 보이고 있고, 이쪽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아주 좋은 심곡천이 산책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가 보실 현장은 정면에 보이시는 이제 아파트 현장인데요. 오늘 현장 미분양 세대가 있습니다. 한 세대 나와 있는데 복층으로 되어 있고 거의 방 네 개 같은 세 개의 위에 복층을 테라스 양쪽으로 쓰실 수 있는 현장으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어, 예전에 분양가가 거의 오억 후반대 정도까지 간 현장인데요. 오늘 현장은 미분양 아파트 한 세대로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로 현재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빠르게 소개 도와드릴 텐데요. 오늘은 테라스 혼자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 혹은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조망권을 굉장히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거실 모습을 먼저 보시면서 설명을 도와드릴 텐데요. 거실 크기가 정말 굉장합니다. 대형 통창과 함께 대략 한 사 점 이 미터 되는 엄청나게 큰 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바깥에 이 조망권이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추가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에는 wainscoting으로 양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파를 어디 자리에 두어도 매치가 잘 될 것 같고요. 상단에는 전열 교환기, 실링팬, 무상 시스템 에어컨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저는 부천에서 또는 수도권에서 이렇게 좋은 조망권을 본 적이 있을까 싶은데요. 거의 브랜드 아파트 이십 층 정도에 올라와 있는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좋은 이 조망권을 보유하고 있고요. 추후에 밑을 보시게 되면 막힐 일도 없고, 또한 이 심곡천이 위치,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산책로로도 너무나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조망권을 아주 우수한 걸 찾으신다고 하면 꼭 한번 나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주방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주방이 굉장히 독특하죠. 이런 주방 요즘에 있을까 싶어요. 완전히 주거 분리가 되어 있는데 정면에는 냉장고가 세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환기창과 함께 깊숙하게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주방이 참 특이한 게 개수대가 바깥에 큰 게 하나 나와 있고 안쪽에도 조그마한 개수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설거지 하시는데도 좋을 것 같고요. 이 한쪽에는 장식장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식기세척기가 무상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가스가 들어오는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추후에 인덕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이 길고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방 세 개라고 설명을 해드렸고요. 위에 복층이 되어 있는데 살짝은 좀 특이한 구조입니다. 이거 한번 제가 끝까지 설명 도와드릴게요. 중문은 이렇게 미닫이가 아니라 여닫이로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오른쪽도 추가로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중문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총 다섯 칸으로 세로형으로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신발 앉아서 신을 수 있고 또한 옷매무새 만질 수 있는 대형 거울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점이라고 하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 바깥으로 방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의 사이즈도 넉넉한 데에 반해서 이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 붙박이장이 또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은 정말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이제 계절 옷 같은 거 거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이제 살짝 보이고요. 이제 메인 욕실을 먼저 보실 텐데, 메인 욕실에도 굉장히 깨끗해 보이는 타일과 함께 삼색 터치식 조명등, 그리고 욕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서 반신욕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상 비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쭉 보시면 이쪽은 방 용도로 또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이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이 한쪽에 시스템 장을 짜게 되면 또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들이 굉장히 큽니다. 현재 여기는 안방인데요. 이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정면에 있는 안방 사이즈가 열세 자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가구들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도 물론 막히지 않은 굉장히 좋은 조망권 또한 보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부부 욕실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산뜻한 느낌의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음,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방이 네 개 같기도 하고요. 이 안쪽에 또한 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베란다가 포함이 되어 있는 방이고요. 어, 이 안쪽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다용도실로 쓰실 수 있는데 어, 여기에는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세탁기를 어디다 놓을지 고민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반대쪽에 이 문 뒤쪽으로는 거울 문이 미닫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시게 되면 이 안쪽으로 수전이 놓아져 있죠. 지금 여기에 워시타워를 설치하시면 매립으로 딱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세탁기도 보이지가 않아서 너무나도 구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복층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볼 텐데요. 복층을 올라가시면 보통은 복층에 방이 있죠. 근데 오늘은 이 복층을 어, 간이 계단이 아니고 굉장히 튼튼한 계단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시면요, 여기에 이제 엑셀이라고 해서 따뜻하게 들어오는 공, 이 바닥도 되어 있지만 여기에 이렇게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복층을 나가시게 되면 나 혼자 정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대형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한쪽의 테라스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조망권이 좋은 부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모습도 나 혼자 즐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또한 양쪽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서 와, 여기는 정말 뭐 고기를 구워 먹는다거나 여러 가지를 하셔도 너무나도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나 혼자 이용하셨으면 좋겠는 분들은 꼭 한번 나와 보셔야 될 현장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